안녕하십니까. 12월 7일 이슈잇수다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대선은 아직 멀었는데요. 대통령에게 자꾸 악재가 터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족 기업인 트럼프 그룹이 세금 사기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비록 트럼프 대통령 개인이 기소되거나 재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이날 결정은 대권 재도전에 이미지상으로 어느 정도 타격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주요 언론 등에 따르면 배심원단은 뉴욕시 맨하튼에 위치한 뉴욕주 지방법원에서 트럼프 그룹의 두 개의 사업체를 대상으로 제기된 형법상 세금 사기와 기업문서 조작 등 17개 범죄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트럼프 그룹은 트럼프의 회계사로 불리는 최측근 앨런 와이셸버그를 비롯한 최고위 임원들에게 아파트 임차료, 고급 승용차 리스 비용, 가족의 사립학교 학비 등 거액의 보너스를 지급하면서 세무당국을 속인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최고위 임원들은 면죄부를 주는 대신 대통령을 기소할 만한 거리로 plea bargain 하자는 뉴욕주 정치검사들의 악랄한 제안에도 하나도 응하지 않았다는 풍문입니다. 이번 판결에 따라 트럼프 그룹은 최대 160만 달러의 벌금을 내게 됐습니다. 한편 트럼프의 회계사로 불리는 와이셸버그 전 최고 재무 책임자는 유죄를 인정하고 5개월 이하의 징역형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판부는 내년 1월 13일 재판에서 구체적인 벌금 액수와 형량을 확정한다고 합니다. 좌파 언론들조차 이번 판결을 세계 여러 나라에서 호텔, 골프장과 그 밖에 부동산 사업을 운영하는 트럼프 그룹의 규모에 비춰볼 때 의미 있는 수준의 형벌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나마 오는 2024년 대선 재출마를 선언한 트럼프 대통령 개인의 정치적 리스크를 높였다. 별 소득 없지만 잘 싸웠다. 뉴욕주 검찰청 좀 어깨 힘들어간 것 같습니다. 또 이번 판결을 위해 검찰은 이번 재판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세금 사기에 관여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증거들을 내놓으며 압박 작전을 펼쳤다고 합니다. 이날 재판에서 와이셸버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보너스 수표에 직접 서명했고 손자들의 사립학교 학비 수십만 달러를 직접 지급했다고 증언했는데요. 맨하튼 지방검찰청 소속의 조슈아 스타인 글래스 검사는 배심원단의 이러한 뷔페식 혜택들은 최고위 임원들의 충성을 유지하기 위한 의도로 지급된 것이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엘빈 브래그 맨하튼 지검장은 성명을 내고 이번 사건은 탐욕과 속임수에 관한 재판이었다. 맨하튼에서 어떤 기업도 법 위에 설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너희들이 검사 관두고 가는 로펌들이나 헤지펀드의 인간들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타락했는지 그것부터 먼저 수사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번 수사와 재판이 정치적 의도가 있는 마녀 사냥이라며 우리 가족은 와이셸버그의 행동으로부터 어떠한 경제적 이득을 챙긴 적이 없다고 반박한 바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 겸 법무장관이 제기한 금융, 보험, 세금 사기 의혹에 관한 민사소송과 연방법무부가 주도하는 각종 형사수사에도 직면한 상태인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미지 깎기일 뿐 어디 들어가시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조지아 연방상원의원 결선에서 민주당 워녹이 승리했습니다. 어제 영상이 나가고 나서 확정 뉴스를 접했는데요. 둘의 표 차이는 50.7% 대 49.3%, 약 5만 표 차이입니다. 우편 투표 감안하면 무슨 일이 있었을지 별로 놀랍지도 않습니다. 집계에 따르면 지난밤 95% 개표가 진행된 상황에서 민주당 워녹은 174만 8,458표를 득표해 49.3%, 169만 2,740표를 얻은 공화당 워커 후보를 1.4%포인트 차이로 앞서며 당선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민주당은 상원 100석 중 51석을 확보해 확실한 과반을 굳혔습니다. 좌파들은 조지아에서 5% 이상 차로 승리할 거라고 장담했는데요. 이 정도 근접한 결과에 적잖이 놀랄 겁니다. 그걸 다 했는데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났어? 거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상원 선거가 다 끝난 상황에서 민주당과 공화당의 의석 비율이 51대 49가 되면서 조 바이든 행정부는 내년 1월 출범하는 제118대 의회에서는 현재보다 더 안정적으로 상원의 지원을 받으며 집권 후반기 국정을 이끌 수 있게 됐다고 좌파 매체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의 의석수를 50대 50으로 정확히 반분했던 이번 회기 상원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캐스팅 보트까지 합해 다수당의 지위를 유지했지만 주요 법안 표결 시 한 표라도 이탈표가 나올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민주당 속에 공화당 먼친 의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대신 하원은 대통령 충성파가 확실히 장악했기 때문에 의회가 양분됐다기보다 공화당이 훨씬 유리한 것은 팩트입니다. 한편 지난 11월 8일 실시된 중간선거에서 워커 후보는 49%, 워녹 후보는 48%의 득표율을 기록했으나 과반 득표 후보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를 치른다는 조지아주의 규정에 따라 이날 결선 투표를 치렀죠. 이번 연방상원의원 결선 투표에서 민주당은 조지아주를 수성하기 위해, 공화당은 탈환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양측 선거운동본부는 이번 선거에서 4억 100만 달러의 선거자금을 투입함에 따라 올해 중간선거에서 가장 비싼 선거로 기록됐습니다. 와우. 트럼프 대통령은 NFL 인기 선수 출신으로 명성을 얻은 워커 후보를 지지해 공화당 후보로 내세웠으나 워커 후보가 사생활 및 토론 회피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스타나 연예인을 미국에서 선거 후보로 내세우면 종잡을 수 없는 리스크가 생기는 겁니다. 대통령의 신의 한 수가 악수가 됐던 셈인데 좀 안타깝습니다. 자, 이런 중간선거 최종 결과로 역설적으로 공화당이 일궈낸 가장 큰 소득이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신나서 재선에 다시 나오겠다고 선언하는 거죠. 바이든 나오면 공화당 대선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라 지금 민주당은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여기에 특히 오바마도 "Oh no, 바이든 no no 나오면 안 돼" 이러고 있는데 바이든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하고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음이 좀 맞았나요? 어쨌든 조지아 연방상원의원 결선 투표 승리로 상원에서 민주당이 확실한 과반을 차지하게 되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도 더 탄력을 받게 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답니다. 그동안 집권당의 무덤으로 불렸던 중간선거에서 예상과 달리 상당히 선전한 데다가 2024년 대선까지 상원을 민주당이 주도적으로 운영하면서 바이든 정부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할 수 있게 됐기 때문이라는데요. 실제로 바이든은 민주당 라파엘 워녹 의원 당선이 확정된 6일 밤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조지아 유권자들은 민주주의를 위해 일어났고 울트라 마가이즘을 거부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6년 더 일할 수 있도록 좋은 사람을 워싱턴 DC로 되돌려 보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승리로 차기 미국 의회 상원에서 민주당과 공화당 간 의석 구조는 51석 대 49석이 되며 위원회 위원 숫자까지 동수로 구성하는 등 철저히 권력을 분점해야 하는 현재와 같은 50대 50 의석 구도와 달리 51석 다수당은 상원에서 실질적인 다수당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고 바이든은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등 주요 법안마다 내부에서 반대, 진전을 어렵게 했던 웨스트버지니아 조 맨친 상원의원 등 이탈표에 대해 덜 신경 쓰게 된 것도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이라며 좌파 매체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바이든이 중간선거 전에 이른바 극우 마가 심판론을 띄운 것도 선거 전략 측면에서 평가받았다고 자화자찬하는데요. 바이든 이번 선거 프레임을 민주주의 대 트럼프주의로 짜고 트럼프 세력의 맹공을 퍼부었던 게 효과가 있었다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냥 인플레랑 미국 외교력 약화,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같은 악재들은 다 잊어버리고 자기네들끼리 풍악을 울리고 있는데 내년도 스태그플레이션이 확실시 나타나면 경제 위기 어떻게 감당하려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론 클라인 백악관 비서실장이 크리스마스 연휴 이후인 내년 초에 재선 도전 선언 가능성을 시사했는데요. 질 바이든도 미국을 국빈 방문한 에마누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부부와의 만찬 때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출마 계획을 언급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바이든이 확실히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공화당이 사냥꾼 카드를 쓰게 돼 썩은 손가락 깨서 깜깜한 방으로 가게 된다면 바이든에게 커다란 정치적 타격이 생기고 이럴 경우 오바마나 띱수 세력이 아주 좋아라며 새로운 민주당 주자가 대선 후보로 선택될 수도 있는데요. 참 이렇게 봐도 찜찜하고 저렇게 봐도 찜찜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시나리오가 더 땡기십니까? 그리고 최근 심슨 애니메이션에서 보는 2024년 예측설이 돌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이든 대통령이 내년에 사망하고 여성 최초 대통령이 나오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먼저 말씀드린 시나리오보다 이 예측이 들어맞는다면 더 끔찍할 것 같습니다. 날도 우중충하고 기분도 별론데요. 이런 끔찍한 상황이 틀리기를 바라면서 수요일 이슈 이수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